안녕하세요. 이든동물의료센터의 원장 이영훈입니다. 오늘은 호흡곤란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어떤 이유로건 호흡곤란이 발생했다면 그것은 우리 아이들이 당장 병원에 내원해야 하는 응급한 상황이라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호흡곤란에 대해서 정확히 아는 것은 매우 중요하다고 할 수 있습니다. 호흡곤란의 사전적 의미는 호흡 기능의 이상으로 숨쉬는 것을 어려워하는 증상입니다. 숨쉬는 것을 어려워하는 증상 애매하죠. 그러면 우리 아이들의 호흡곤란을 보호자분들께서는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호흡곤란에 대해서 제대로 파악하기 위해서는 호흡 양상의 변화에 주목할 필요가 있는데요. 호흡 양상은 일반적으로 숨을 얼마나 빠르게 쉬는 것과 연관된 호흡수가 있고요. 숨을 얼마나 깊게 들이마시는 것과 연관된 호흡 깊이가 있고, 숨을 얼마나 힘들게 쉬는 것과 연관된 호흡 시 노력 정도, 마지막으로 숨을 일정한 속도로 쉬는 것과 연관된 호흡 리듬이 있습니다. 호흡곤란을 진단하기 위해서는 이 네 가지 중에서 얼마나 숨을 빨리 쉬는가와 숨을 얼마나 힘들게 쉬는가가 중요한데요. 즉, 호흡곤란을 진단할 때는 숨 쉬는 횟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해 있고 숨을 힘들게 쉴 때 호흡곤란이라고 진단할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면 우리 아이들이 먹고 마시고 자고 돌아다니는 등의 일반적인 활동을 할 수 있다면 그것은 호흡곤란이 아니겠죠. 일반적으로 호흡곤란이 있는 아이들은 가슴을 압박하지 않기 위해서 팔꿈치를 밖으로 벌리고 목을 쭉 뻗는 노력성 호흡 자세를 취하게 됩니다. 여기에 보호자분들께서 배우셨지만 비정상적으로 호흡수가 증가해 있다면 호흡곤란으로 판단하셔서 응급 상황이 발생하기 전에 빨리 병원에 내원해 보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네. 오늘.
호흡곤란에 대해서 잘 이해하셨나요? 호흡곤란에서 중요한 점은 숨쉬는 횟수가 비정상적으로 증가해 있고 숨을 힘들게 쉬는 이 두 가지가 동시에 관찰되어야 한다는 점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